허술한 편에 속하십니까? 옛말에 양병 10년, 용병 1일이란 말이 있습니다. 양병 10년, 병사를 기르는 데는 10년이 걸리지만은 용병, 병사를 쓰는 데는 하루밖에 걸리지 않는다라는 말이 있죠. 다시 말해서 하루를 쓰기 위해서 10년을 준비시키는 그런 말이죠. 하루를 쓰기 위해서 10년을 준비한다. 어떻게 보면 참 헛된 준비인가 아닌가. 하나님의 사람도 어떻게 보면은 하루를 쓰기 위해서 이 마지막 날, 주님의 그 재림 때 그 마지막 날을 쓰기 위해서 평생을 하나님께서 우리의 신앙을 끝까지 견인해 가세요. 인생과 신앙도 늘 준비가 필요합니다. 잘 준비한 사람이 기회를 잡게 됩니다. 준비된 자만이 귀인을 만난다라는 그런 말이 있듯이 준비된 자만이 인생의 기회를 붙잡고 포착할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님께서도 준비된 자를 쓰시죠. 하나님께서는 그 은혜의 물줄기를 담아낼 수 있는 사람 누구냐? 바로 잘 평소에 준비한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혜의 물줄기가 흘러가게 됩니다. 준비하는 것이야말로 하나님의 복을 우리의 복으로, 나의 복으로 만들 수 있는 비결인 것이죠. 하나님께서도 모세를 40년, 40년 동안 준비시키셨습니다. 준비되지 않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일을 맡기지 않습니다. 또 준비되지 않는 사람에게는 기회도 오지가 않습니다. 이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도입니다. 어떤 우리 여러분 잘 아시는 맥도날드 아시죠? 맥도날드. 맥도날드에 대한 이야기가 있는데요. 맥도날드 햄버거 우리 안동에도 보면은 저 옥동으로 가던 길 옆에 보니까 맥도날드 그 패스트푸드점이 생겼더라고요. 이 맥도날드 회사 영업 전략이 얼마나 뛰어난지 이런 속담이 있다고 합니다. 미국 정보원이 뚫지 못하는 나라도 맥도날드 영업사원이 들어가면은 모든 일이 성사된다 정도로.
미국 정보원이 뚫지 못하는 나라도 맥도날드 영업사원이 들어가면 그 나라를 뚫는데요. 이것은 뭐냐? 그 맥도날드가 지금까지 성공할 수 있던 비결이 뭐냐? 철저하게 준비했다는 겁니다. 이 점포 하나를 개설하기 위해서는 5만 개의 매뉴얼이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상상이 가십니까? 5만 개의 매뉴얼이 있다고 합니다. 하나라도 준비되지 않으면 매장을 열지 않는다고 합니다. 일예로 햄버거 고기를 자를 때 어느 두께를 자를 것인지, 또 몇 도에서 몇 분 동안 익힐 것인지, 감자를 튀길 때도 그 두께 요령을, 심지어 문 닫고 여는 시간, 이 직원들의 복장, 또 매장의 밝기, 화장실, 사후까지 철저하게 준비한다는 겁니다. 화장실이 어떻게 되어 있는가, 거울이 깨끗한가, 휴지가 충분히 있는가, 변기 물이 잘 내려가는가, 비누가 있는가, 악취가 내지 않는가, 휴지통이 잘 비어져 있는가, 물이 급수가 잘 확인되는가, 환기가 잘 되는가, 화장실 1차 점검, 2차 점검 철저하게 준비한다. 그러니 그 준비된 기업이 지금까지 승승장구하면서 참 지금과 같은 명성을 누리고 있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일을 함에 있어서도 그냥 대충대충 하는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준비를 다 해서 하는 사람이 하나님께 쓰시는 교회가 되는 것이고 하나님께 쓰시는 사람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마태복음 25장은 여러분 잘 아는, 너무나도 설교를 많이 들어보셨던 이야기죠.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며 대비하는 성도들의 그 자세가 어때야 되는가? 이 이야기를 열 처녀의 비유로 말씀하고 계십니다. 당시 유대인들의 그 관습에 의하면은 결혼식은 해가 진 후에 결혼식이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신랑이 신부집에 도착을 하면은 간단한 그런 의식, 종교 의식을 치르고 난 다음에 신부와 그의 친구 들러리들을 자기 신랑 집으로 데려가서 거기서 혼인잔치를 이렇게 벌인다고 하죠. 그런데 이 신랑이 언제 올지 신부와 이 들러리들은 알 수가 없어요. 도착 시간도 신랑의 도착 시간을 알려주질 않습니다.
그러니까 신부와 이 들러리들은 신랑이 언제 올지 예측을 할 수가 없는 거죠. 여러분, 우리 성도들도 예수님께서 내 언제 갈 거다라고 알려주고 오시나요? 성경은 마치 도적같이 이 우주의 종말도 이 개인의 죽음도 개인의 종말도 알 수 없이 찾아옵니다. 오늘 성경에 나오는 이 마태복음 25장 1절에서 13절 이 열처녀의 비유 이야기는 여러분 잘 아는 이야기입니다. 이야기는 이렇죠. 다섯 처녀는 등과 기름을 준비하고 다섯 처녀는 그냥 등만 준비하는 거예요. 다섯 처녀는 등을 기름을 함께 준비한 처녀는 지혜로운 자였고 다섯 처녀 등만 이렇게 준비한 사람은 어리석은 미련한 처녀였습니다. 이 열 처녀들이 주님의 오심, 이 신랑의 오는 것을 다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너무나도 신랑이 오지 않는 거예요. 그 10명의 이 처녀가 다 졸았어요. 다 졸았어요. 이 슬기로운 다섯 처녀만 안 좋은 게 아니라 다 졸았어요. 오늘 말씀 보면은 5절에 보면은 신랑이 더디 오므로 다 졸며 잘세. 어리석은 사람이나 미련한 사람이나 등만 가지고 온 사람이나 기름과 함께 가지고 온 신부든 열처녀든 간에 다 졸고 있었어요. 기다려도 기다려도 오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갑자기 밖에서 인기척이 들립니다. 깜짝 놀라 깨어보니 신랑이 온 거예요. 그런데 여분의 기름 없이 이 등만 가지고 있던 이 처녀 불을 보니까 등불이 이제 서서히 이제 그 빛을 잃어가는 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깜짝 놀라서 이 등불만 가지고 있던 이 어리석은 처녀가 여분의 기름을 가지고 있던 이 사처녀에 가가지고 사정사정하게 애원합니다. 내가 지금 기름에 등을 안 가지고 기름을 안 가져와서 내 등불이 지금 서서히 힘을 잃고 죽어가고 있으니 당신이 가져온 그 기름을 좀 나에게 좀 나눠달라고. 좀 주면은 내가 또 갚아주겠다는 그런 서로의 약간의 딜을 했겠죠. 그런데 이 슬기로운 다섯 처녀, 이 충분한 기름을 가지고 있던 다섯 처녀가 아주 냉혹하게 안 주는 거예요. 아주 냉정하게 내 쓸 것도 없는데 충분하지가 않다라는 거죠. 나한테 그렇게 사정하느니 저 옆에 가면 가게가 있으니 그 가게에 가지고 기름을 사가지고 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떡합니까? 안 주겠다는 걸 뺏을 수도 없고. 그래서 이 미련한 다섯 처녀는 허둥지둥, 예? 그냥 허둥지둥 막 거기 가가지고 기름을 갖다가 사러 갔는데 기름 사가지고 돌아와 보니 신랑이 가고 없는 거예요. 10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0절 시작. 그들이 사러 간 사이에 신랑이 오므로 준비하였던 자들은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문은 닫힌지라. 이 미련한 다섯 처녀가 그래도 본인들도 자고 기름을 가지고 왔던 처녀들 다 자고 있었고 우리 기름이 좀 없어서 그 잠깐 사러 간 사이에 왔으면은 그 상황과 정황을 아시고 설명을 해주면은 그래도 문이 닫혀도 매정하게 아주 냉혹하게 그래 하지 아니하는데 하나님이 너무 냉혹하고 아주 매정하게 보입니다. 12절에 뭐라 그러냐? 대답하여 이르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한다. 아니 이런 청천벽력과 같은 소식입니다. 실컷 기다렸습니다. 다 같이 잤습니다. 기름을 사러 갔는데 조금 기다려주지 못하고 아주 매정하게 냉정하게 기름 사러 간 다섯 처녀를 두고 가버리다니 참 이게 말이나 되나. 늦게라도 도착하였으면 그 사정을 자초지종을 말씀드리면은 그 신랑은 그 듣고 그 상황을 충분히 좀 이해해 주셔서 문을 열어줄 법도 한데 너무 가혹해 보입니다. 너무 매정해 보입니다. 너무 냉혹해 보입니다. 또 너무 엄해 보입니다. 우리는 이 천국에 대한 이 열 처녀의 비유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라고 할까요? 이 종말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에게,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교훈이 무엇일까요? 슬기로운 다섯 처녀의 그 생활을 한번 우리가 조심스럽게 한번 유추해 볼 수가 있습니다. 아마 이 슬기로운 다섯 처녀는 평소의 삶이 아마 분별력이 있었을 겁니다. 배려심도 있고 또 아마 신중했다는 것들을 유추할 수가 있습니다. 평소의 그 삶의 태도가 늘 이 신랑을 맞이하는 날에도 자연스럽게 이것이 이어지는 것이죠. 우리 학생들도 그렇잖아요. 평소에 열심히 공부한 사람이 성적이 좋습니다. 그러나 벼락치기, 당일치기 한 사람은 성적이 그때만 잠깐 좋을지 모르겠지만은 그것이 지속되고 연결되지를 못해요. 아마 슬기로운 다섯 처녀도 늘 하나님 앞에 분별력이 있고 신중하고 신뢰받은 삶을 살지 않았을까? 이거 우리가 평소에 어떻게 살아가느냐? 우리의 주님의 그 종말의 때에 어떠한 자들로 드러나는가를 판단해 주는 겁니다. 내가 평소에 어떻게 살아가느냐? 지혜로운 다섯 처녀는 평소에 이 내면의 그 신앙의 모습 속에서 성령의 그 능력과 하나님의 은혜에 늘 의존하며 감사하며 준비되어 살아가는 성도의 모습이죠. 평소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내 힘과 능력을 의지하지 않고 성령의 그 능력과 힘과 권능을 의존하며 의지하며 살아가는 사람. 늘 이 기름을, 이 성령의 기름을 늘 가지고 또 무장하며 살아가는 사람. 여러분, 이런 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늘 하나님께서 언제 나를 부르시더라도, 주님이 언제 나에게 임하실지라도 늘 준비하는 사람, 늘 준비하는 사람, 마지막을 준비하는 사람, 인생의 마지막, 내 인생의 종말을 준비하는 사람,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우주의 종말을 준비하는 사람. 어떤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어떤 묘비에 글이 이 세 줄이 이렇게 쓰여져 있었는데 이 세 줄을 어떤 분이 묘비를 지나면서 이렇게 읽었대요. 그런데 이 세 줄의 첫 번째 줄이 뭐였냐? 나도 당신처럼 그렇게 그 앞에 서 있었어. 그래서 이 사람이 순간 웃음이 터졌답니다. 그래서 뭔가 좀 심상치 않아서 이 두 번째 줄을 이렇게 읽으니까 나도 당신처럼 그렇게 앞에 서서 웃고 있었어. 그 참 이게 더 긴장된 마음으로 이게 재미로 읽는 것이 아니구나. 세 번째 줄을 딱 읽는데 이제 당신도 나처럼 죽을 준비를 하시오. 늘 자신의 그 종말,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을 늘 준비하며 살아가는 사람. 이 사람이 어떻게 보면 지혜로운 자입니다.
두 번째는요, 5절 6절에 보면은 이런 말씀을 합니다. 신랑이 더디옴으로 다 졸며 잘세 밤중에 소리가 나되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하매. 신랑을 맞이하러 나온 이 열 처녀는 다 졸았습니다. 왜 졸았느냐? 신랑이 안 오는 거예요. 오신다고 했던 신랑이 왜 이렇게 안 오는지. 사람들은 주님의 재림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늦을 것이다 라고 거의들 생각합니다. 내가 살아있을 때 주님 오시겠나? 그러나 베드로후서 이 종말 때에 베드로후서 3장 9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주의 약속은 어떤 이의 더디다고 생각하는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치 않고 다 회개하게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이 말씀 뭐냐? 주님께서 더디 오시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든 하나님께서는 그 형을 유예해 주시는 거죠. 기다려 주시는 거죠. 집행유예 아시죠? 하나님께서 한 사람이라도 더 회개하고 주님께로 돌아오기를 간절히 원하시기 때문에 너희들이 하나님이 더디 온다고 생각하느냐? 그것이 아니야. 하나님은 한 사람이라도 하나님을 알고 구원에 이르기를 원하신다. 디모데전서 2장 4절에 보면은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하나님 한 사람도 구원에서 탈락되는 사람 없이 하나님이 기다려주고 기다려주고 다 주님 앞에 오기를 원하는 것이 주님의 마음입니다. 베드로후서 3장 3절 4절에 이 종말의 사람들이 뭐라 얘기하느냐? 말세에 기롱하는 자들이 와서 자기의 정욕을 쫓아 행하여 기롱하여 말하되 주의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더뇨? 그 말이 어디 있더뇨? 예수님이 오시는 거 아니야? 그런 말이 어디 있어? 기롱한다라는 거예요. 주님의 재림이 지체가 회개와 구원의 기회인가, 아니면은 주님이 늦게 오시니까 내 마음대로 방종하고 타락할 수 있는 그런 기회로 이용할 것인가? 이것은 저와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세 번째요. 구원은 철저하게 개인적인 겁니다. 여러분, 우리 법에도 일신전속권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것이 뭐냐? 내 지식과 내 재산과 이런 것들은 나눠줄 수 있어요. 그러나 내 아내, 내 남편은 남에게 나눠줄 수가 없어요. 여러분, 내 남편, 내 아내를 남한테 나눠줄 수 있습니까? 한 몸인 것이죠. 그러나 내가 가진 재능이랑 내가 가진 지식이랑 내가 가진 물질은 남에게 나눠줄 수 있어요. 그러나 나의 피부치, 나의 아내, 남편은 남에게 나눠줄 수 있는 성질이 못 돼요. 이것이 바로 일신전속권이라는 이야기 말입니다. 여러분, 똑같습니다. 우리 구원도요, 누구에게 나눠주고 할 수 있는 성질이 못 됩니다. 우리 믿음도 누구에게 나눠줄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어머니, 아버지가 믿음이 좋고 신앙이 좋으니까 그 믿음이 나한테도 오겠다? 아닙니다. 구원은, 믿음은 철저하게 하나님과 나와의 1대1의 관계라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9절에 보면은 그렇게 말하죠. 슬기 있는 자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와 너희가 쓰기에 다 부족할까 하노니. 안 나눠준다는 거예요. 줄 수 없다라는 거예요. 기름을 줄 수 없는 거예요. 내 기름은 내가, 내 믿음과 내 구원은 내가 지키는 것이지 내 믿음과 내 구원을 남에게 나눠준다? 이룰 수가 없는 것이죠. 차라리 파는 사람이 가가지고 그 기름을 사가지고 오라 그러죠. 여러분의 믿음은 여러분 스스로가 지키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믿음은 여러분 자신이 지켜야 되는 것입니다. 영적인 측면에서도 주님 맞을 준비가 된 자, 주님이 오시는 순간에 자기의 것을 나눠줄 수 없는 아주 개인적인 것이 바로 이 구원이요 믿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지막 때에 늘 이 준비하는 이 마음의 자세를 가지는 것이 지혜로운 자인 것이죠. 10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이 사러 간 사이에. 어떻게 좀 기다려주시면 되는데 그 살아간 그 사이에 일이 일어나 버리는 거예요. 우리 살다 보면 이런 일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그때에, 예? 어떻게 보면 그때에 그런 일이 다 발생이 하는지 우리가 살다 보면 참 그런 일이 일어나죠. 주님의 오심도 그렇습니다. 내가 생각하지 못한 때에 그때 일어난다는 거예요.
11절에 보면은 기름 사러 갔다가 돌아온 처녀들이 하나님 앞에 간청합니다. 호소합니다. 주여, 주여. 퀴리에, 퀴리에. 주여, 주여. 이 주여, 주여는요, 이 주여, 주여란 이 말 속에는 한탄과 탄식과 눈물과 슬픔과 좌절과 절망과 이 기쁨의 주여, 주여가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주여 너무 감사하고 너무나 주님의 은혜가 고맙고 참 죽을 수밖에 없는 이 죄인에 대한 믿음 주시고 구원하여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 너무나 감사해서 주여 라는 말이 나오는 반면에 어떤 경우에는 주여 주여라는 말이 어떻습니까? 너무나 억울하고 너무나 한이 담긴 너무나도 원망스럽고 너무나도 좌절과 절망 같은 주여 라는 말이 나오죠. 이때 그 주여 주여. 문 좀 열어달라는 거예요. 문 좀 열어달라는 거예요. 문 열어달라는 거예요. 다 같이 그 긴 세월 동안 예수님 온 것을 기다리기 위해서 함께 믿음 생활하고 함께 구원을 위해서 끝까지 이루어가려고 노력했는데 그 마지막 타임에 그 타임 그 시간대에 내가 딴짓하다가 세상에 놀고 세상에 하나님 없이 살다가 그때 갑자기 하나님의 임재 그 개인에게 마지막 종말이 임했을 때 준비되지 않은 사람, 그때 하나님께서 문을 열어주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 성경을 보면 로마서 13장에도 마찬가지고 너희 구원을 이루어가라. 너희 구원을 끝까지 이루어가라. 아유, 나는 뭐 한번 믿었으니까 끝났지 뭐. 그건 내 마음대로 살고 내 하고 싶은 대로 하고 뭐 나는 구원받은 백성인데 뭐 세상과 내 마음대로 하고 내 하고 싶은 대로 하고 뭐 다 하면 되지 뭐. 나는 구원받은 백성인데. 이렇게 구원을 아주 싸구려로 하는 사람이 있어요. 아주 값싼 싸구려. 하나님의 은혜를 아주 값싼 시장에 파는 상인에 파는 그 싸구려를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를 진정으로 깨달았다고 할 수 없어요. 여러분이 금덩어리를 사면 그냥 소파에 던져두는 사람이 있습니까? 너무나 귀한 거예요. 너무나 소중한 거예요. 남에게도 보여주고 싶지도 않고 나만이 아는, 남들이 알지 못하는 그 공간에 고이 모셔다 둡니다. 안 그렇습니까? 너무 귀하기 때문에 남에게 보여주고 싶지는 않은 거예요. 나만 하나 받은 이 은혜를 잘 간직하고 싶은 거예요.
너무 귀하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우리에게 주신 이 은혜의 그 구원의 선물도 너무나 귀하고 너무나 소중해서 내가 잘 끝까지 하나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끝까지 그걸 지켜가는 것이 바로 지혜롭고 슬기로운 다섯 처녀인 줄을 믿습니다. 그러면서 주님께서 이 결론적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13절입니다. 우리 13절 우리 함께 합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깨어 있으라. 너희는 그 날과 그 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아멘. 잠자지 말고 24시간 눈 떠 있으란 말입니까? 아니죠. 뭡니까? 영적인 태만과 게으름으로 인해서 갑자기 내가 생각지 못한, 예상치 못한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주의하여라. 도둑이 언제 침입할지 알지 못합니다. 주님의 재림도, 내 개인의 종말도, 이 세상의 종말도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제자들에게도 그랬고 우리에게도 당부하고 당부하고 당부하시죠. 늘 깨어있으라. 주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날 밤 기도하실 때 제자들은 다 졸고 있었어요. 다 자고 있었어요. 영적으로 게을렀고 영적인 태만, 깨어있으라, 깨어있으라. 주님께서 여러 번, 세 번씩이나 깨어있으라, 깨어있으라, 깨어있으라. 지혜로운 자가 되어라. 슬기로운 자가 되어라. 등과 여분의 충분한 기름을 늘 가지고 다니는 이 아름답고 지혜롭고 슬기로운 다섯 처녀처럼 그런 평소의 삶을 살도록 하여라. 그 자가 주님께서 도둑같이 우리에게 임했을 때 주님, 제 영혼이 여기 있습니다. 제 영혼을 받아 주시옵소서. 이렇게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 여러분이, 여러분, 이제 세상의 끝이 다가옵니다. 이제 주님 오실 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마지막으로 당부하시며 당부하시며 당부하십니다. 그런즉 깨어 있으라. 기도하시겠습니다.